아, 알았어. 은정이 넌 밥 먹을래?
응.
입에 있냐?
응.
아, 해봐. 많이 들었구만.
와요, 많이 다 천천히 먹어. 음.
할아버지는 먹어야 돼. 아, 비행기가 날라와서 누구를 줘야 하거나. 은성이가 먹을래? 심재길이 먹을래? 심은성이 먹을래?
진짜.
누구 먹을 거야?
진짜.
시은정?
심은성은 너무 많다. 조금씩 줘.
이거를 그러면 말했는데 김기래가 먹을 거요? 심재길 먹을 거요? 심은성이 먹을 거요?
어떠?
마, 말을 해. 누구 먹을 거요? 이름을 말해봐.
응, 나 입에 아빠 어떠요?
입에 없대.
알밤 없어?
응.
아, 입에 알밤 없대.
그러면 요거 심은성 먹을 거요? 심재길 먹을 거요?
응. 응. 나.
이름이 뭔데?
음, 시,
치우통.
알았어.
<laughs> 운탕.
먹어.
<laughs> 심은텅이야? 은성이?
치우통.
그러면 심은성 먹었으니까 이건 심재길 먹을래?
심은텅이야?
어, 춘탕.
알았다. 근데 이 양반은 이름이 뭐라 했지?
할머니, 할머니.
응, 뭐랬지?
음.
생각해봐.
시, 이, 네.
<laughs> 아, 김기래. 그렇구나. 그러면 또 이 친구 이름은 누구지?
아이고.
음,
뭐요?
뭐야? 이거 아니, 내가 지금
김은정이야? 그럼 여, 여기는 누구야?
음,
심, 재.
이, 태기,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심재길.
시태기,
알았어.
신대기, 신대기.
<laughs> 이제 뭐.
신대길이야, 할아버지는.
그 다음 또, 너네 아빠는 이름 뭐랬니?
가요.
맨날 이름만 물어보야.
그래갖고 너네 아, 너네 아빠 지금 어디 갔었어?
가연, 이, 음, 머리, 머리 잘려갔어.
은성이는 나중에 뭐 될 거야?
아, 머리 잘려.
머리 잘. 은성이 나중에 경찰관 된대.
나중에 커서 뭐 될 거야?
경찰. 응, 응.
아가도 경찰관 될 거야? 그때 변호사 된다고 했잖아.
음,
변호사 안 해?
경찰이 멋있어?
그러면 니네 아버지는 지금 몇 살이 돼?
나인. 은성이 몇 살이야?
다이, 다이 이모.
음.
어, 태, 태화 이모.
태화 이모 있어?
태화, 태화.
음. 태화.
아니야, 태화.
가영이는, 은성이는 몇 살인데?
어,
음.
태화 이모가 어렸을 때 치, 치와 도깨비
음.
해지.
그랬다? 뭔 말인지 몰라. <laughs>
은성이는 지금,
아니요!
아니, 그러니까 은성이는 지금 몇 살이겠니?
세 살!
세 살.
아, 세 살. 와, 똑똑하다.
우와, 씩씩하다.
근데 또 은성이는 유치원 가면 혹시 친구도 있을까?
음, 친구, 친구 많아.
어.
아까 이름 다 말했어.
친구 한 명일까?
세 개.
세 개야.
세 개야?
음,
와, 좋겠다. 줄 거야?
응.
먹어. 고마워.
그건.
아이, 웃긴다.